네, 안녕하십니까.
최강희 감독입니다. 예.
자, 오늘 일단 승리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육 대 영이라는 아, 대승을 거뒀는데 오늘 승리 소감 아, 듣고 싶습니다.
그 오랜만에 홈에서 그 크게 이긴 것 같고 홈 팬들한테 그 즐거움을 어, 드리게 돼서 저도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.
네.
뭐 그 오늘 최은성 선수 그 은퇴를 아무래도 이제 선수들이 염두에 두고 경기를 하다 보니까 다른 경기보다 집중력이나 정신력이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대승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.
안녕하십니까, 고정훈입니다.
아, 예, 고의원님, 예,
그 제가 그, 그 경남 에프씨 경기도 제가 가서 중계를 했었고요.
예,
오늘 제가 중계를 했었는데 전반기하고의 어떤 그런 경기력이 상당히 지금 틀리거든요. 지금 세 경기를 통해서 지금 그 상당히 좋은 그런 공격력을 보이고 있는데 그런 거는 어떤 의미에서 또 그렇게 그 공격 스쿼드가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합니까?
예. 그 고정훈 위원께서 자주 오면 대승을 할 것 같습니다.
고맙습니다.
<laughs>
제가 자주 올 수밖에 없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 일 승 축하드립니다.
예, 아무래도 전반기보다는 그 조직력이 조금 낮은 것도 있지만 선수들이 그 월드컵 휴식기 동안 그 집중력이나 정신력을 갖고 그 이제 팀 플레이 위주로 하다 보니까 그 아무래도 후반기 때 내용이 좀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
네. 자, 최강희 감독님 다시 한번 오늘 일 승 축하드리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
예.
자, 오늘 대승을 거둔 최강희 감독을 만나봤고요. 아, 그리고 최은성 선수는 또 대전 시티즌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뛰어줬고 대전 시티즌 서포터즈들도 오늘 굉장히 많이 찾아왔습니다.
그렇습니다. 어떻게 보면 지금 그 최강희 감독이 그 많은 어떤 그런 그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제서 조금은 선수들하고 녹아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팀이 좋은 그런 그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자, 오늘 그리고 한 골 어시스트 두 개를 기록을 하면서 멋진 경기를 보여줬던 이동국 선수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동국 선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네, 오늘 한 골 그리고 어시스트 두 개를 기록을 하면서 육십, 육십 클럽에 달성하는 정말 대기록을 세워줬습니다. 아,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일단 뭐 오늘 경기 어, 어떻게 보면 좀 스페셜한 그런 경기고 어, 최은성 선수가 마지막 어, 경기를 하는 무대이기 때문에 저희 선수들이 일단 실점을 하지 말자라는 그런 경기를 했었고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저희에게 득점 찬스가 어, 빨리 났던 것 같고 또 득점 처음 득점이 빨리 나서 나머지 추가 득점을 아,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, 고정훈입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
그 이동국 선수 K리그를 대표하는 레전드, 또 어, 제가 오늘 또 그 많은 칭찬을 했지만 나이를 거꾸로 먹는다는 내가 그런 표현을 썼거든요. 가면 갈수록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는데 그 결과적으로 그런 거는 어떻게 나오는 것 같습니까?
글쎄요, 뭐 어, 좀 이제 경기를 많이 하면서 어 이제 어, 뛸 때와 안 뛸 때 그런 어, 체력 조절이라든지 이런 거를 알게 됐던 것 같고요. 그다음에 효과적으로 뛸 수 있는 그런 음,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한 게 어, 제가 좀 어, 나이가 들면서 좀 더 쉬운 그런 플레이를 하고자 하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고요. 또 그런 게 운동장에서 보여지다 보니까 또 이렇게 어, 좋은 골도 넣을 수 있고 또 어시스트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제 개인적으로는요, 우리 이동국 선수가 끝까지 조금 더, 음, 몇 년은 더 좀 더 해줄 수, 해줄 수 있을 때까지 좀 해줬으면 우리 후배들한테도 아주 귀감이 되는 어떤 그런 어, 선수로 남을 것 같습니다.
예,
앞으로도 건승하길 바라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네, 이동국 선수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자, 이동국 선수까지 만나봤습니다. 그리고 최은성 선수가 또 여러 이 팬들과 기념사진을 촬영하고 있는데 오늘 경기 육 대 영 대승, 최은성 선수의 멋진 은퇴 그리고 이동국 선수의 대기록 작성까지 정말 의미가 남다른 경기였네요.
그렇습니다. 전북 현대가 보여줄 수 있는 건 모든 건 다 보여준 어떤 그런 어, 결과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자, 여섯 득점이나 하면서 대승을 거뒀고 최은성 선수도 마지막에 아, 그라운드를 쉽게 떠나기가 힘들죠.
그렇습니다.
My Sports Channel, S P O T V.